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우리 간호관리의 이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유인물 받으셨죠? 그러면 간호관리 이해에 유인물들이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호관리 이해 부분에 대했던 전반적으로 풀었던 문제들을 다시 한번 정의해서 괄호 넣기 문제, 선택형 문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려보았고요. 그 다음에 간호관리 이해와 관련돼서 좀 새로운 문제라든가 한 번쯤은 체크해보면 좋겠다 하는 문제를 간단하게 넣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유인물에 있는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관리와 행정의 차이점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1번은 뭐지? 정치 권력을 포함하고 강제성을 지니는 거는 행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2번, 고도의 합법성이 요구되고 법 앞에 평등한 개념을 우리는 행정이라고 하고 있고요. 행정에 비해서 관리는 평등성이 덜 강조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관리는 정치 권력과 무관하죠. 행정이 정치 권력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모든 사람에게 다 공평하게 적용이 되어야 되니까 5번 행정은 불분명하고 복잡한 목표, 공익을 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번을 보시면 간호관리 과정에서 기획, 조직, 인적자원관리, 그다음에 지휘, 통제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1번 무엇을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사전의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것을 기획이라고 하죠. 2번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말이 리더십, 동기부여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지휘에 들어가는 거고요. 3번 인력을 확보하고 유지하고 개발하는 거니까 3번은 인적자원관리에 해당하는 문장이고요. 4번 성과와 결과 측정을 위한 평가 기준을 마련하는 단계. 이거는 통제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4번은 기획에 대한 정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5번 업무 성과나 결과 표준을 설정하고 업무 성과나 결과를 설정된 목표와 비교하고 업무 성과를 향상하기 위해 실행 계획을 정하는 것은 통제입니다. 그러면 그 5번 문항에서 제일 뒷문장 보세요. 업무 성과를 향상하기 위해 실행 계획을 정한다. 그러면 이거는 통제에 대한 거지 기획으로 가는 실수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번. 자, 관리자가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하고 그 일을 어떻게 할지 조직을 하고 그 다음에 직원에게 업무 할당을 하고 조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직원에게 업무를 지시하는 것은 지휘에 해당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7번 목적 달성을 위해 공식적인 프레임워크, 틀을 만드는 것은 조직이고 8번 역시 자원을 조정 분배, 정책 절차를 정하고 그 다음에 직무 서술, 직무에 합당한 자격을 정하는 것은 조직에 대한 개념이고요. 9번 업무 수행을 위해 필요한 교정적 행동, 항상 통제에는 교정적이라는 말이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통제에 대한 거고 10번은 업무 권한 자원을 구성원들에게 배분하는 과정이니까 조직. 11번은 질은 높게 유지하면서 목표를 달성하는 거니까 통제. 11번 신년 목표를 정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구체적인 행동 방안을 결정하는 것이다. 그게 기획이었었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나오네요. 성과와 결과 측정을 위한 평가 기준을 마련하다 다시 또 이 말이 나오니까 이 역시 기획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3번은 효과성과 효율성을 물어보는 거죠. 1번 목적 달성 정도, 계획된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했느냐 보는 거기 때문에 효과를 보는 거고요. 2번 자원 활용 정도를 보면서 목표를 달성했는가 능률성을 보니까 효율성이고요. 투입과 산출은 효율성, 장기적인 거는 효과적인 거고 단기적인 게 효율성을 볼 수 있고요. 정태적, 경제적, 수단적 개념은 효율성이죠. 그 다음에 6번 일을 올바르게 하는 거는 효율성이지만 옳은 일을 찾아서 하는 거니까 얘가 7번 효과성을 설명하고 있고요. 대외지향적인 개념은 효과성. 그 다음에 9번 보세요. 기술 수행에 관련되는 업적의 질에 대한 측정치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9번은 효율성. 투입물의 양과 질, 산출물의 양과 질 간의 비례관계.